안녕하세요, 하인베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잭슨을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 전설위장이라고 용맹위장을 사놓고서는 거의 잭슨을 타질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잭슨을 한번 타볼까 합니다. 그렇게 오래 탈 건 아니고요. 그냥 짧게 한두 판 정도만 타볼까 해요. 육탑방 수로가 걸렸고요. 아군의 구축전차가 굉장히 많이 포진되어 있네요. 그에 반면에 상대방엔 중형전차와 경전차가 적절히 섞여 있으며 구축전차가 존재하고요. 아군에는 구축전차가 조금 더 많네요. 제가 중형 라인을 가야 될 것 같죠? 중형 라인에서 그래도 얘는 잭슨은 포탑이 돌아가다 보니까 중형 라인에서 어느 정도 hull down 플레이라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중전차 라인으로 이동을 중형 전차들이 주로 이동하는 기찻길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 4가 같이 따라가줬으면 좋겠는데. 치토야, 치토야, 움직이자. 움직이자. 치토가 왜 안 움직일까요? 채팅실 시간에 이동을 했겠다, 나라면. 그거 채팅칠 동안 이동을 했겠다. 라인임이 다 저렇게 돼버렸는데. 상대방 3, 4 옆으로 지나가면서 아군에게 데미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는 올라가서 한번 스팟을 띄워보도록 할게요. 포탑이 돌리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겠고요. 전 뒤로 일단은 빠지겠습니다. 후진 속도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돼요. 블라인드 샷 한 대 갈겨주고요. 뒤로 뺄게요. 상대방의 구축 전차들이 어디서 저격을 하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아이고, 그나마 포방패가 단단한 잭슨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탄을 조금 튕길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지금은 조금 들어가 봐야 될 상황일 것 같아요. 일단 박스카를 한번 노려서 고폭탄을 찜질해 줍시다. 90mm의 화력이 또 강력한 편이기 때문에 무시할지 못해요. 나이스 커트. 그 다음에 2801 노리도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801이 걸거치긴 하죠. 치토야, 니는 반대편으로 돌아가야지. 아군 치토가 그렇게 잘하는 아군이 아니네요.
좋았어.
지금 구축전차가 어디선가 저격을 때렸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아, 지금 왠지 저 위에서 공격한 것 같거든요. 스팟이 되었어요. 조심해야 돼요. 아군들이 약간 자리를 잡을 때까지 어느 정도 좀 위험을 감수해야 될 것 같네요. 공격 성공. 관통 성공. 아이야, 아프네요. 하지만 수백은 아군들에게 잡힐 것 같습니다. 기동을 해서 수백의 데미지를 한번, 오이쿠, 수백이 커트가 되네요. 리오파드가 잠수일까요? 잠수일 가능성도 배제를 못하겠는데? 일단 스팟이 됐고요. 잠수네요. 아, 치토가 탄을 막았습니다. 저런. 치토가 아량한 저의 데미지를 씹어 먹어버렸네요. 킬은 내가 먹겠다. 탄을 씹어버려? 에이, 아쉬워라. 한 발 데미지 더 줄 수 있었던 상황인데 아쉽게도 탄이 씹혀가지고 아쉽네요. 데미지 1400대, 무난하게 데미지 줬고요. 도움 피해도 그냥 간당간당하게 400 정도 줬네요. 얘는 스팟딜? 얘도 스팟딜인가? 그럼 한 번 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6탑방이고요. 상대방의 야크판더 4, 그다음 455 구축전차, 그 다음에 나르호른, 박스카, 그 다음에 3돌포 이렇게 해가지고 구축전차가 굉장히 많이 포진되어 있고요. 3601H와 KV-1 중전차 두 대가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에 반면에 아군에는 처칠7, KV2, KV1, 그 다음에 3001H, 굉장히 중전차 비율이 높죠. 일단 아군이 중전차가 많다 보니까 옆으로 이동을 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그럼 저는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축전차가 워낙 많다 보니까 잘못 섣불리 이동했다가는 많이 좀 데미지가 클 것 같거든요. 저는 그러면 저희 KV2와 처칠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KV1과 3001H의 판단이 나쁜 건 아닌데 웬만하면 아군을 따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
저는 대전차 자주포기 때문에 일선에서 나가서 교전하는 거는 좀 피해야 하겠죠. 지나가는 거 한 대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 지나가는 거 한 대 노립시다. 아, 3, 제가 막았어. 제 스턱인가요? 3601H가 스턱이네요.
제대로 맞췄습니다.
3601H 스턱입니다. 스터그 스파릿. 나이스.
멋지게 맞췄습니다.
주포 맞았네요. 나이스 커트. 아쉽게도 데미지는 못 넣었지만 아군이 커트했으니까 그걸로 된 거예요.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지금은 스팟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들키지 않죠.
관통입니다.
관통입니다. 근데 아군의 피해가 굉장히 크네요. 이거를 최대한 끌고 나가줘야 될 텐데. 아, 계속 저 T14가 계속 뭔가를 시야를 가려버리네요.
적 관통.
적 관통. 나이스 샷.
관통 성공.
관통 성공. Wow, blind shot 때려버리네요. 여러분들 블라인드 샷은 상대 위치 대충 확인이 되면 노리면 잘 맞아요.
관통 실패.
나 스팟 뜨겠다. 나이스. 순삭되네요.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잭슨이 기동력이 나쁜 편이 아니라서 기동전을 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전차죠. 기동력을 밀고 줌을 땡긴 다음 부아.
좋았어.
좋았어. 한번 장전을 땡기고 부아. 나이스.
적 파괴 확인.
적 파괴 확인. 고폭탄 데미지 많이 들어갔네요. 좋아요. 이번에도 굉장히 깔끔하게 최대거리에서 들키지 않고 조용히 플레이를 마쳤습니다. 굉장히 구축전차로서 할 일을 다 한 것 같네요. 1558딜 무난하게 딜링 넣었고요. 도움 피해는 크지 않았네요, 이번에는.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게 딜링을 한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타고 영상을 종료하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6탑방이네요. 상대방의 나르호른, 그리고 KV2, M6, VK360LH 굉장히 무서운 전차들로 포진이 되어 있고요. 아군에는 KV1S, KV2, 3485 역시 까다로운 전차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얼마나 아군이 협동적인 플레이를 하느냐에 따라서 플레이가 좀 명확히 날릴 것 같아요. 아, 잠시만. KV1S가 주포가 stuck이네요. 그리고 KV2 잠시만, 너 포 좀 보자. 왜 불안하지? 아, 다행히 포는 152mm입니다. 이건 올라가야 돼. KV1S 주포가 76mm인 것 같죠? KV1S의 화력이 굉장히 아쉽네요. KV1S의 122mm가 굉장히 무서운 주포인데 그 주포가 없다는 점은 굉장히 아쉽죠. 일단 최대한 제가 빠른 기동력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앙코 spot이 되었고요. 제가 포탑 돌리는 시간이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3001H spot이 되었습니다. 내가 그렇게 약한 전차는 아니라고. 너무 무시는 하지 말아줄래? 아이야. 저도 한 대 맞았네요. 3001H 해치 노려주고요. 그리고 내려가면서 리어파드를 공격해줍시다. Nice. 리어파드 끊어줬고요. 아, 밀지마 밀지마. 또 장전해서 3601H 해치를 노려주려고 했는데 M6가 올라오네요. M6가 중간에 올라오면서 한 대 측면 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이동해 보시지. 아, 포탑 맞아버렸네요. 포탑을 최대한 돌려보려고 했으나 한 대 맞았습니다. 아쉽게도 한 대 맞았네요. 일단은 해치를 한번 nice nice shoot. 해치를 제대로 날렸죠. 옆에서 적전차들의 움직임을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게 맞췄습니다.
멋지게 맞췄습니다. 지금 KV2가 있죠. KV2 때문에 일단 들어갈게요. 나이스 커트. KV2 커트 좋고요. 그 다음에 M6 커트 좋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군의 승리를 거의 잡았죠. 나이스 커트.
적전차 제압.
적전차 제압. 그 다음에 잭슨의 포탑을 고폭탄으로 한번 노려줍시다. 나이스. 데미지 많이 들어갔네요. 좋아요. KV2가 마지막에 커트를 해줬습니다. VK를 한다. KV1S가 주포가 최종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군의 호흡으로 굉장히 게임이 좋게 풀린 케이스죠. 2000딜 1급 받았고요. 굉장히 이번에도 재밌었어요. KV2가 화력 지원을 굉장히 잘해준 덕분에 이번 판은 좀 이기기 힘들었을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겼네요. 이번에는 도움 피해가 없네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재밌었던 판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용맹위장, 전설위장을 이제 장착한 잭슨을 타봤는데요. 잭슨을 한번 평가를 해보자면 일단은 포방패가 굉장히 좋습니다. 포방패가 굉장히 쓸만한 전차고요. 기동력도 구축전차 치고는 기동력도 꽤 쓸만한 전차고요. 일단 구축전차라고 하지만 포탑을 가지고 있는 전차이기 때문에 물론 포탑 회전 속도가 굉장히 느리다는 단점이 있지만 포탑이 돌아간다라는 그 장점, 그 메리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이 전차를 탈 만한 가치가 있는 전차고요. 이 전차는 또 90mm, 명중률도 꽤 준수하고 그 다음에 화력도 굉장히 좋죠. 6tier에서 90mm면 굉장히 화력이 좋은 주포죠. 명중률도 준수하고 조준시간 모두 다 준수하며 화력도 좋은 90mm 주포를 사용하는 전차입니다. 차체 장갑도 상판부가 약간 조금 얇은 편이지만 하단부가 좀 단단하고 그리고 완전 도탄을 기대하지 못할 만큼의 장갑은 아니기 때문에 잭슨 자체는 굉장히 재밌는 전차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위장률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아까 제가 처음 판에서 했듯이 중형 전차 라인에 중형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중형 전차들과 같이 가서 중형 전차들의 화력을 지원해주는 플레이가 가능하겠고요. 마지막처럼 제가 또 언덕 위로 살짝 올라가서 hull down을 하면서 한 대 때리고 뒤로 빠지는 형식의 짤짤이 플레이도 가능한 전차입니다.
잭슨 전차가 약간 단점이라면 역시 포탑 회전 속도가 조금 느리다는 단점과 얇은 장갑, 얇은 구축 전차 치고는 그렇게 도탄에 기대를 못할 정도의 장갑은 아닙니다. 하지만 장갑이 좀 얇다는 평가를 받고요. 측면이 장갑이 얇습니다. 측면이 장갑이 굉장히 얇은 편에 속하고요. 그다음 후진 속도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후진을 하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hull down을 하고 뒤로 치고 빠지기에는 후진 속도가 조금 느린 편에 속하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시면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 잭슨도 굉장히 재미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전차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번에는 잭슨 플레이 한 3판 정도 플레이를 했고요. 지금 장착하고 있는 위장은 전설 위장, 용맹 위장이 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바이바이.